눈물의 골짜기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. 길고 짧음의 문제고 크고 적음의 문제지 모두가 다 눈물의 골짜기를 다 걸어갑니다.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이런 눈물의 골짜기를 걷는데, 모두가 걷는데 어떤 사람은 눈물의 골짜기가 사망이 음침한 골짜기로 바뀌는 사람이 있고, 그 눈물의 골짜기를 걷는데도 불구하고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처럼 걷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. 여러분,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의 임재 가운데 거하는 사람은 그 눈물의 골짜기에 뭐가 임한다? 하나님의 은혜의 샘터가 시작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우리 영혼에 목마르지 않는, 우리 영혼의 갈증이 해결되는, 우리 영혼의 막막함이 풀려지게 되는 그 은혜가 무엇입니까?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해결된다라는 것이죠. 여러분의 인생에 은혜의 샘이 터지기 원하십니까? 그렇다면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십시오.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십시오. 주님이 찾으시는 온전한 예배자가 되십시오.